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혹시 여러분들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수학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저도 사실 수학을 별로 잘 못해서 문과 출신이라. 그런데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수학 문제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복을 세어보는 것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복은 세어도 세어도 셀 수가 없기 때문이며, 또 세워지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의 마음이 완악해지거나 혹은 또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도 생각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생각나지 않는, 답이 기억나지 않는 수학 문제는 풀 수 없기에 가장 어려운 그러한 수학 문제라고 합니다. 오늘까지 혹은 여기까지 우리가 지내온 모든 것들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깨달아 알고 감사하며 또한 그 은혜를 우리가 항상 기억하며 나아간다면 정말 우리가 그 은혜에 보답하는 삶을 우리는 분명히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본문에 있는 말씀에 우리가 1절에 보니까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과 반석을 즐거이 외칠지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되면 과연 우리는 어떻게 될까? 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우리가 기억하며 감사하는 그러한 지혜 혹은 또 그 은혜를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하면 살아갈 수 있을까? 사실 우리는 대부분 감사의 고백을 할 때마다 우리 가운데 선택적인 감사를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내가 이건 감사하지. 혹은 내가 이것만 감사해야지. 사실 우리는 혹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행하신 일 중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억나는 것들만 사실 우리는 감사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감사가 대부분 선택적 감사가 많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아니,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면 아, 감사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는 것, 그것은 바로 감사는 선택이 아닌 필수이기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의도적으로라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가야 될 이유가 분명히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가운데 크게는 두 가지로 구분해서 나눌 수 있는데, 1절부터 7절까지에 있는 말씀은 하나님께 나에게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또한 그 은혜를 감사하며 찬양하는 내용이라면, 8절부터 11절까지에 있는 말씀은 감사하지 않는 자들에 대한, 또 감사를 잃어버린 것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항상 이 감사는 선택이 아닌 필수임을 기억하고 오늘도 매 순간마다 생각나는 대로, 기억나는 대로, 혹은 또 깨닫게 하시는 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먼저 이 감사할 수 있는 자세는 바로 적극적인 감사의 자세가 반드시 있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먼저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베푸신 그 구원 때문에 우리는 항상 감사함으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1절에 보니까 바로 하나님은, 시인은, 시편에 있는 기자는 하나님을 가리켜 구원의 반석이라고 고백하며 또한 찬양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릴 때 그게 다 이게 흙길을 우리가 걷지 않습니까? 그런데 조금만 비가 오면 어떻게 되죠? 금방 진흙탕 길이 되어 사실은 걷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그 진흙탕 길에 여러분들 아스팔트나 세멘트가 깔려보세요. 비와도 걱정이 없고, 그리고 아무튼 이렇게 조금 편안하고 혹은 튼튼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 광야 혹은 또 옛날 구약시대의 어떤 이스라엘 땅의 혹은 또 그 가나안 땅의 모습은 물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씀하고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길이 사실 그렇게 좋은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어떤 길에 이처럼 돌이 깔린 길, 아니면 마치 연약했던 그 어떤 진흙탕 같은 인생에 하나님이 나에게 큰 반석 같은 단단하고 견고한 그러한 믿음의 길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신다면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신앙생활 하면서도 우리는 나의 믿음이 대단히 견고한 것 같기도 하고, 혹은 또 나의 신앙이 나름대로는 참 단단하다고 여기며 생각하고 있는데, 그런데 어느 한순간 우리의 믿음이 무너지거나 아니면 우리의 신앙이 병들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면 우리는 스스로 자기의 어떤 이러한 모습에 실망하기도 하고 좌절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특별히 시편에 보면 하나님을 반석이라고 고백하고 또한 하나님께 또한 반석이라는 이 표현들이 총 17번이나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시편의 기자는 반석 같은 믿음, 단단한 믿음, 견고한 믿음이 되기를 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말을 다시 반대로 얘기하면 항상 그 주변에 있는 환경이나 사람이나 아니면 나에게 다가오는 문제 때문에 나는 흔들리고 있고 어려움을 겪고 있고 내 신앙이 또한 약해져 있다는 것을 스스로 시편 기자가 고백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시편 기자의 고백이 사실은 우리의 고백, 물론 그보다 더 나을 수도 있지만 그와 비슷한 때가 사실 너무나 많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라고 고백하고 있는 이 시의 고백은 하나님이 내 모든 삶의 바로 주인이시며 또한 견고한 바위 같다 라고 고백하는 그런 내 믿음의 고백도 있지만 나의 반석이 되어달라고, 나를 반석같이 세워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하는 그런 시편의 기도이고 고백이기도 합니다. 시편 기자는 끊임없이 수많은 적들로부터 혹은 또 자기를 괴롭히는 수많은 일들로부터 자기의 신앙과 믿음이 얼마나 흔들리고 있는지를 그는 깨닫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시편 기자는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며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나의 구원의 반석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향하여 지금에 있는 어려움과 고난과 혹은 또 분명히 내 신앙의 영적인 약함이 있지만 그때에도 여호와를 노래하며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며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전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고 고백하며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어떠한 상황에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즐거움으로 나의 구원의 반석이신 그 하나님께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이 적극적인 신앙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는 감사를 잃지 않고 항상 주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귀한 믿음의 결단을 가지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에 바로 다스리시며 창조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자연을 보면 아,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는 사실을 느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사람의 힘으로 사람의 능력으로 되지 않는, 우리가 자연의 섭리를 거스를 수 없으며 또한 자연의 어떤 큰 힘 가운데 사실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느낄 수밖에 없을 때가 너무나 많이 있지 않습니까?
어느덧 우리 또 올 한 해도 이제 뭐 봄, 여름, 가을 다 지나가고 이제 겨울이 남아있는데, 오늘도 역시 그래도 하루하루 이렇게 주시는 이 날씨의 변화, 혹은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얼마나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인지, 우리는 지금 내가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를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물론 내 인생에도 마치 이렇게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는 것처럼 좋을 때도 있지만 사실 어려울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좋을 때는 하나님께 감사하지만 사실 내 인생에 어려울 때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에게 주신 또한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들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또한 경험하게 된다면 우리는 반드시 우리의 입을 열어 주님 앞에 시인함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분명히 감사함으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의 선한 목자가 되어주셔서 나의 모든 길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며 우리는 주님께 모든 것에 대한 감사로 또한 우리에게 주신 이 자연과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는 반드시 기억함으로 우리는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결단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오늘 8절 이후의 말씀 가운데 9절에 8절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 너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의 마음을 병들게 하거나 혹은 또 이 앞에 있는 구원의 반석과 이 완악함은 완전히 반대되는 말씀입니다. 구원의 반석으로 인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견고하고 단단한 믿음을 말하고 있다면 이 완악한 마음은 아주 딱딱하게 굳어진 나쁜 마음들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신앙이 좋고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함으로 충만할 때에는요, 우리의 마음은 정말 견고하고 단단한 믿음의 반석을 갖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마음이 병들고 그리고 마음에 굳어진 마음, 불평하는 마음, 이런 완악한 마음이 우리 가운데 생기기 시작하면 우리 가운데 가장 먼저 사라지고 없어지는 게 바로 감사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출애굽기에 보면 그 10가지의 재앙을 나누실 때, 보여주시고 나타내실 때에 분명 바로도 자기의 마음을 완악하게 했다가도 그 사건을 볼 때마다 두려운 마음이 생기고 또한 내 마음 가운데 정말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생길 때마다 그는 자기의 마음을 수시로 바꿨다가 또 완악하게 했다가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말씀 가운데 보면 항상 하나님은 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바로 그 모든 10가지의 재앙들을 바로 그 땅에 내리시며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때로는 이 바로의 마음도 완악하게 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감사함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마음이 지금 영적으로는 어떠한 상태인지를 우리는 반드시 돌이켜보며 스스로 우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않고 하나님께 정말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내어놓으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영적인 결단과 믿음의 은혜가 반드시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좋을 때에는 한없이 좋지만 우리가 영적으로든 신앙으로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러한 완악함이 생기기 시작하면 우리는 쉽게 병들기도 하고요. 심지어 나만 그런 완악한 마음으로 병들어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까지 병들게 만드는, 사실 이러한 일들이 바로 나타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불편해지고 마음에 완악한 마음이 생기기 시작하면 어떠한 현상들이 나타나게 될까요? 웃음기가 사라지고, 그리고 목소리가 거칠어지고, 표정이 딱딱해지며, 그리고 쉽게 화를 내고, 그리고 또 반발하기도 합니다. 사실 이미 벌써 내 마음이 딱딱하고 굳어져 있는 상태라면 결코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지 않고, 그리고 다른 사람과 철저하게 비교하면서 그 일에 대하여 반대하는 경우들이 많은 겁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 있는 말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지만 우리가 범사에 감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가 사실은 감사할 수 있는 마음, 이런 여유 있는 마음, 또한 우리 가운데 이런 기쁨 있는 마음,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데, 내가 이런 마음을 물론 갖고 있을 때도 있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기도 하지만, 우리는 수시로 내 마음과 내 중심을 이렇게 다른 일, 어쩌면 마음이 상하는 일 때문에 혹은 다른 사람과 비교 때문에 결국 감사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이 완악한 마음을 가질 때가 분명히 있다라는 사실이죠.
박완서 님이 쓴 일상의 기적이라는 그런 자그마한 에세이가 하나 있는데 그 에세이에 이런 내용이 등장합니다. 어느 날 일어났더니 갑자기 허리가 뻐근했다. 자고 일어나면 낫겠지 라고 생각했는데 대수롭지 않게 했는데 웬걸 다음날 일어나니 일어나기조차 힘들었다. 하룻밤 사이에 사소한 일들이 굉장한 일로 바뀌었다. 허리 굽혀 세수하기, 바닥에 떨어진 물건을 줍고 양말을 신는 일, 기침하는 일, 앉았다가 일어나는 일들이 이제는 더 이상 쉬운 일이 되지 않았다. 중국 속담을 떠올랐다. 기적은 하늘을 날거나 바다 위를 걷는 것이 아니라 땅에서 걸어다니는 일이다. 아프기 전과 아픈 후에 이 모습이 너무 다르다. 아프기 전에 했던 모든 일이 기적이라는 것을 새삼 깨닫게 된다. 건강하면 다 가진 것이다. 안구 하나를 구입하려면 1억이 든다. 눈을 두 개를 갈아 끼우려면 2억이 되고, 신장을 바꾸는 데는 3천만 원, 심장을 바꾸는 데는 5억 원, 간 이식하는 데는 8천만 원, 팔다리가 없어 의수와 의족을 끼운다면 더 많은 돈이 든다. 결국 내 몸이 건강하면 51억이 넘는 재산을 지니고 다니는 것과 같다. 그런데 우리는 왜 항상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걸까? 욕심이겠지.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기쁨이 없고, 기쁨이 없으면 결코 행복할 수 없다. 행복하면 하나님께 우린 더 감사함으로 나아가야 되지 않는가. 이제 나도 숨 쉴 때마다 감사의 기도를 드려야겠다. 정말 작가는요, 뭔가를 바라보는 시선이 조금은 다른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정말 우리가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돌리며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고 있는지. 시편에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가운데 8절에 보면 므리바와 광야의 마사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에 등장하고 있는 그런 장소들인데, 바로 므리바, 물이 없는 곳에서 하나님께 원망했던 장소이고요. 마사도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물이 없어 원망했던 장면입니다. 그런데 첫 번째, 이 므리바 마사가 바로 출애굽해서 광야에 들어갈 때 물이 없어 하나님 앞에 원망했던 장소가 마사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들어가면서 물이 없어 원망했던 장소가 바로 므리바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알면서도 자기 없는 것 때문에 항상 불평하며 원망했던, 그렇게 40년을 지내면서도 하나님께 항상 원망함이 멈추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사실 어쩌면은 우리가 그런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시지만 우리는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내가 없는 것을 항상 생각하며 불평하며 원망하는 때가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감사는 선택이 아닙니다. 감사는 필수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항상 감사함으로, 그리고 이 감사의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가는 그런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